선수였었는데 컨디션 난조로 최근 경기를 어, 잘 이기지 못했었던 것 뿐인 것 같아요.
아, 그렇죠.
예, 뭔가 그러니까 초반에 단순히 올인 전략이라든지 뭐 기본기는 없는 선수가 일 킬, 이 킬을 기록하면 믿음감이 떨어지는 게 사실인데 다음 경기에서 지금 김재현 선수는 무난한 그 경기
음.
어?
속에서도 힘을 발휘하거든요.
네.
오우, 구성훈 선수가 지금 타이밍에 그냥 나오네요.
와, 구성훈이 바로 나옵니다. 유진우 선수라는 어떤 그 저그 유저가 한 번 더 지금 엔트리로 아, 나오면서 아, 이 대장 카드로 구성훈을 활용할 것 같다라는 이런 예상이 있었는데, 예, 구성훈이 바로 나옵니다.
네.
끝내겠다. 이 구성훈 선수가 나오면은요, all kill 해야 돼요.
아.
방법이 없습니다.
그렇죠. 물론 뭐 유진 선수에게 한 명, 두 명 정도는 괜찮은데, 어, 그 선수 최대한, 예, 킬수 올릴 수 있을 만큼 올려야 됩니다. 구성훈이 나온다라는 건, 어, all kill 하기 위한 생각을 갖고 나오는 것 같거든요, 지금.
어, 맞습니다. 아, 굳이 지금 구성훈 선수가 네 번째 카드로 나오기보다 다섯 번째로도 충분히 나올 수가 있는데 지금 타이밍에 나온다는 거는 어, 내가 여기서 김재현의 그 뭔가 연승 가도를 끊어야 되겠다. 지금 끊어야 되겠다. 아, 이런 심정으로 나온 것 같다는 느낌이 들거든요.
음. 맞습니다. 예, 뭐, 김재현 선수가 사실 최근에 구성훈 선수의 진적이 또 있고, 자, 지금까지 굉장히 잘해줬거든요. 김재현 선수의 임무는, 어, 지금 다 한 겁니다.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네, 그렇습니다만은 욕심을 내도 될 만한 이런 시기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삼 킬 정도 해냈으면은 구성훈 꺾으면은 어 이제 사실 이름난 선수들, 그러니까 팀에서 어 각 종족을 책임지고 있는 선수들은 다 꺾은 셈이 되는 거거든요.
아,
김재현 선수가.
그렇죠. 어, 진짜 어떻게 보면 구성훈 선수가 all kill을 하는 데 있어서 가장 또 어떻게 지금 타이밍에 보면 어, 무서운 선수이기 때문에 이번 경기만 잡으면 진짜 all kill 충분히 현실 가능성이 높은 어, 가장 중요한 경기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렇습니다. 화장실을 빨리 갔다 오겠다라고. 예,
갔다 올만 하죠?
아, <laughs> 아,
예, 김재현 선수.
예.
아, 그럼요.
이겼으니까요.
네.
예, 지금 세 경기를 연속으로 뛰었는데요.
예, 시원하게 이제 화장실에서 아, 볼일을 보고 그러고 와도 됩니다.
예.
아마 그렇습니다.
예, 청산할 거 다 청산하고, 예, 다시 시작하면 돼요.
예, 내보낼 거 다 내보내고 아주 기분 좋게 화장실에서 이제 씩 웃으면서 내보낼 것 같다라는 이런 느낌이 듭니다. 분명히 웃고 있을 거예요.
아, 그렇죠. 스베누 응원하는 그 스베누, 어, 사장님들 굉장히 좋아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뭔가 이제, 아,
예.
<laughs>
뭐요? <laughs>
실제로 지금 되게 좋아하고 계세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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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니, 아니, 경기 진행 중이니까,
예.
네.
예, 중립적으로 해야죠.
그죠. 뭐 캐스터 역할이니까.
예,
그러니까요.
예.
맞습니다.
네.
또 뭔가 <laughs> 김, 그 김재현 선수가 볼일 보면서도 오늘은 왠지 내 얼굴이 잘생겨 보이고 거울 앞에서 어,
<laughs> 예.
그러니까요.
내가 언제 오늘 되게 괜찮아 보이고.
아, 잘생겼죠, 김재현 선수.
음, 멋져 보이고.
예.
예, 사실 뭐 이렇게, 어, 이 화장실에 가서 자신의 볼일을 보면서 혼자 씩 웃는 경우가 많지 않거든요.
그렇죠.
살면서. 그런데 이제 김재현 선수가 씩 웃는 날이 그런 날이, 예, 오늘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예.
맞습니다. 구성훈 선수 올킬하러 나온 거거든요. 경기 김재현과 구성훈입니다. 김재현 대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미스 가보도록 하죠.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지금 보이는 세시 진영이 구성훈 선수인데, 구성훈 선수 어깨가 굉장히 무거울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에요.
네, 누가 보더라도 화승의 에이스는 박준호와 구성훈인데, 박준호라는 정말 어, 저그 라인을 담당하고 있는 어, 선수가 패배를 했기 때문에 지금 뭐 육 승 이 패 정말 좋은 성적을 계속 이어가고 있는 구성훈 선수가 분명히 all kill을 생각을 하고 나왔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 뒤에 유진우 선수가 기다리고 있긴 하지만 지금 타이밍에 구성훈이 김재현을 끊어내지 못한다면 아, 스베누 어, 정말 에이스 한 선수 제대로 키우는 어, 그런 느낌이 좀 들고요.
네. 음.
그렇습니다. 김재현 선수가 오늘 경기 있기 전까지 아, 가방팝 프로리그에서 세 경기 일 승 이 패 승률 삼십삼 퍼센트였거든요. 근데 삼 킬을 쓸어 담으면서 사 승 이 패가 됐습니다.
네.
팀 내에서 아, 단독 에이스로서의 어떤 역할을 굉장히 잘해주고 있는 거고, 이후에 김재현 선수를 꺾어도 네 명의 선수가 더 출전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
야,
음.
출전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스베누 팀 입장에서는 좀 마음 편하게 뒤에 있는 선수들이 아, 조금 이 부담감을 갖지 않고 자신이 하고 싶은 플레이, 예를 들어 올인도 할 수 있어요.
예,
한 선수 잡으려고.
아, 올인이 그냥.
예.
예, 올인도 확확 할 수 있는 이런 상태가 됐습니다.
이제 정말 부담 안, 부담을 어느, 어느 정도는 떨쳐내고 김재현 선수가 정말 말씀하신 것처럼 뭐 올인 빌드 오더라든지 이런 것도 사용할 수가 있고, 어, 예, 그리고 화장실도 또 갔다 왔으니까요.
음. 오히려 승부수를 띄우기 위한.
네.
근데 제가 뭐 여담으로 말씀드리면 예전에 그 게이머 그 생활할 때 뭐 삼 판 이선 경기 이런 거 하지 않습니까?
<laughs> 예.
제가 서바이벌 리그였었는데 딱 일 대 영 상황에서 아직까지 경기가 남아있는데 광고
그렇죠. 네.
음.
시간에 화장실을 가는 선수들이 있어요.
예. 있죠.
예.
있죠.
그러면 진 선수 입장에서 그게 되게 그 모습이 약오릅니다.
아, 졌으니까.
예, 예, 되게 졌는데 막 웃으면서 싱글벙글하면서 화장실을 쓱 가면 아, 내가 다음 경기 진짜 이겨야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지금 전태규 선수가 보고 있을지 모르겠는데 예전에 제가 전태규 선수에게 첫 경기를 졌는데 서바이벌 리그에서 막 웃으면서 이렇게 화장실을 가는 모습에 제가 너무 약올라서 예, 다음 경기를 only 저글링으로 <laughs> 예, 복수를 했었던, 예.
음. 예. <laughs> 예. 아, 전현수. 음. 그날 경기 이겼었나요?
그날 걔가 제가 결국은 이겼네. 서바이벌 자 이기고 엠에스엘 그 저, 최종 결정전까지 올라갔었는데 어, 전태규 형한테 제가 처음 말씀드리는데 그런 적이 있었어요.
아. 예.
어.
아, 근데 성윤 해설님은 꼭 이긴 이야기는 하시더라고요. 예전 이야기 할 때.
예, 예, 예.
진 이야기 하면은요.
그러니까 진 기억이 팔십 퍼센트인데 다 지웠어요.
네. 진 이야기 하려면은 한 며칠 세야 됩니다.
예.
아.
네.
<laughs>
아, 진짜 안타깝게 진 거를 제가 많이 중계를 해봐서
아, 예, 예, 예.
예.
예, 꼭 이길 것 같은 이런 느낌이고, 항상 경기 전에 아, 그 팀의 감독이, 하태기 감독이 진짜 칭찬을 많이 합니다.
아.
아, 우리, 우리 샤크, 아이디가 샤크였잖아요.
예, 예.
예.
아, 우리 샤, 예, 우리
하태기 감독님이 지어주셨거든요.
어.
샤크가 진짜 물이 올랐다.
예, 예.
정말 잘할 거다.
예.
나오면은 진짜 이길 것 같이 분위기를 만들어 가다가 역전패.
어.
와,
야,
아.
기가 막,
민망하네요.
근데 서경규 해설님 우승하셨으면
네, 기가 막혔죠.
네.
제가 볼 때 또 얼굴도 나름 또 꽃미남이기 때문에 예, 진짜 최고의 인기를 구사하지 않았을까.
예, 예.
그런 선수들이 그 팀에 유독 많았어요.
있었죠. 문준희 선수도
예.
문준희 선수도 있었고,
있었고요.
민창기 선수도 있었고요.
아,
민창기,
그 중에 잘된 선수는 김택용 하나였었는데
맞네요.
네,
예.
에스케이 갔죠.
네, 에스케이 갔죠.
아, 맞네요.
예.
<laughs> 자, 근데 확실히 분위기인 것 같아요. 왜냐면 김재현 선수가 최근 이 승 사 패 아까 아니 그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전적.
네.
예.
예, 근데 마지막 경기 항상 나왔었거든요. 대장전에만. 예, 근데 오늘 선봉으로 나서 분위기가 올라가니까 와, 이런 킬수가 또 나오네요.
그렇죠. 예. 자신감 있고 선, 아, 자신감 있게 선봉으로 나왔다라는 거, 팀원들을 좀 믿는 것도 있는, 믿는 구석도 어느 정도 있을, 있을 테고, 아, 자신이, 아, 에이스로서의 역할을 못했다라는 거에 대한 반성일 수도 있을 테고, 좀 자신감을 갖고 연습 많이 해서 선봉으로 나왔는데 뜻밖의 결과가 지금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음. 아, barrack 정찰은 좋습니다, 김재현이.
네.
네, 어쨌든 뭐 전진 barracks로 어, 마린을 생산해준 이후에 띄워줬는데 뭐 그런 부분들을, 그런 빌드 오더에 좀 이득을 살릴 수 있는 게 빠른 barracks 정찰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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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멀티 타이밍은 서로 비슷해요.
그렇습니다. 뭔가 근데 vulture 견제라든가 혹은 찌르기 이런 것들은 사실 구성훈 선수가 조금 더 예리하고 좋거든요.
어? 예. 네, 이거 엇갈리면 네, 이거 초반부터 약간 김재현 선수가 피해받고 시작할 수도 있거든요.
아, 좋아요, 두기.
네. 탱크가 바로 딱 나오는 타이밍이 아니기 때문에 김재현 선수가 손해를 좀 더 보겠네요.
예.
자, 빨리 들어가야 되는데, 아,
그러니까 난입만 허용하더라도 사실 이걸 김재현 선수가 좀 피해 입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네.
탱크 나와야 됩니다, 지금.
어?
네.
예.
원벌처인데요, 뭐 여기는. 여기도 같이 올라가야 되긴 합니다.
네. 자, 이쪽 이제 곧 있으면 양쪽 다 탱크가 나오긴 하겠지만 투벌처, 원벌처의 화력은 살짝 갈립니다.
네.
그렇죠. 갈릴 수밖에 없죠.
네.
아,
어,
어?
vulture.
멈춰있어요. 게다가 앞마당 쪽에 에스씨브이 같이 잡아주고 본진
자.
네.
안쪽까지 깊숙하게 들어가야죠. 어이구!
어, 한 개 잡아내고요.
오, 야, 올가미 컨트롤 좋았고요.
예, 좋았어요.
예.
자, 아, 아.
아예!
아, 그러니까 양 선수의 멀티태스킹을 요구하는 플레이가 좀 있었는데, 어, 그래도 지금은 네, 김재현 선수가 조금 더 피해를 봤다고 봐야 되겠네요.
네.
그렇죠.
그렇죠. 이 킬 정도 구성훈이 더 했습니다,
예.
네.
지금.
게다가 바깥쪽에 이제 저 이 키를, 그러니까 vulture 두 개를 잡으려고 나가 있었던, 예, vulture도 있기 때문에, 아, 나가
야.
음.
있었던 에스씨브이도 있기 때문에 그동안에 자원 수급 못한 것도 분명히 있고요. 예, 본진 안쪽에 들어가서 에스씨브이 두 기 마린 하나 잡아내면서 마냥 손해만 본 것은 아니긴 합니다만은 빌드도 걸린 것 같고요.
오우.
네.
저.
자, 레이스하기 출발하는데
네.
네.
우선 armory 없어요.
예.
살짝 저 맨 끝쪽에 다시 한번 몰래 짓고 있는 어, armory인가요? 맨 위쪽에. 아, 아카데미.
자, 아, 아카데미네요.
예.
아카데미.
자, 이거 일단 어차피 armory 타이밍이 살짝 늦긴 해서 레이스로 좀 잡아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네.
복수해줘야겠죠, 지금.
아, 리페어 해가면서 지금 armory 완성시키려고
야, 리페어.
야, 좋아요, 구성훈.
구성훈.
vulture 두 기나.
와, 잘 붙었는데요.
예, 이게 이쪽으로 가면은 못, 못, 수리를 못
네.
예, 예.
하는데, 예, 자, 이렇게.
아, 그렇죠.
그러니까 vulture 두 기가 들어가서 빌드도 보고 에스씨브이도 잡고 했기 때문에 조금 기분은, 어, 구성훈 선수가 좋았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죠. 레이스로 뭐, 아, armory 완성됐어요, 이제.
네, 뭔가 생각보다 이 레이스로 피해를 좀 더 주고 싶었을 텐데 어, 생각보다 피해를 많이 못 주고 있는 상황이기도 하고, 그리고 two factory가 빠르기 때문에 분명히 지상군에서는 구성훈 선수가 센터를 잡아나갈 수 있는 입장이거든요.
네. 그렇죠.
네, 그렇죠.
예.
네.
여러 가지 상황을 고려해봤을 때 진짜 원팩 원스타, 물론 빌드 자체를 놓고 봤을 때는 압박을 해볼 수 있는 입장이었었지만 아, 이 레이스로 크게 힘을 못 줬어요.
네.
삼 킬, 이 킬까지 했습니다.
네.
팩토리가 없는 동안에 분명히 상대가 지상을 장악하고 골리앗 탱크로 압박을 하는 이런 타이밍이 있거든요.
예.
네.
야, 구성훈 오늘 정말 수리공 에스씨브이의 역할이 되게 좋네요. 예, 치료 되게 잘해줬고요.
좋아요.
일단 센터는 골리앗 소수와 이제 탱크로 좀 잡아나갈 수 있는 입장이기 때문에 뭔가 김재현 선수 입장에서는 테크 트리를 먼저 선택한 입장에서, 예, 레이스를 좀 꾸준하게 찍어준다든지 이런 판단을 해줘야 되겠죠. dropship 한번 사용해줘도 좋고요.
네. 네.
이제 투표 올라가요, 김재현은.
일단은 레이스 자체가 좀 걸렸고 상대가 armory도 올라갔고 했기 때문에 레이스에 대한 대응이 있기 때문에 아, 쓴다면은 뭐 dropship을 기습적으로 써서 드, 들, 오.
아. 자, 멈춰있는데 조심해야 됩니다.
네, 이건 그냥 빠져야죠.
어,
마인이 하필 또 위 아래에 이렇게 매설이 돼 있어서 용케 그 사, 오늘 되는 날이라니까요, 김재현이.
예. 예, 운이 따랐어요, 방금
안 잡혔어요.
야,
전에.
마인 간격이 조금만 좁았어도 저 탱크 하나 잡았을 것 같거든요.
예.
그렇죠.
마치 그 마인의 위치를 정확히 감지하고 있는 듯한,
오.
네.
예, 센서를 달아놓은 것 같아요, 탱크한테.
네.
자, 벌써 두개 돌죠, 지금.
네. 상대의 어떤 그러니까 뭐 그러니까 쓴다면은 김재현 선수는 레이스가 걸렸기 때문에 아, dropship을 써서 아, 상대방의 앞마당 쪽 미네랄 필드 뒤에서 아유
야, 자, 이런 식으로 레이스가 계속 왔다
아!
운이 다 했나요?
갔다 하는 모습.
아니, 예.
아, 이런 식이라면 지상군으로 힘을 쥐어도 어, 구성훈 선수 입장에서 괜찮고, 역starport를 지어가지고 뭐 공중전
예.
어?
싸움을 다시 한번 노려봐도 괜찮을 것 같고요.
two vulture 돌아갔습니다.
어?
자, 적절한데 투탱크 나오긴 나왔는데 데미지 줘야죠, 구성훈.
네. 야, 네, 뭔가 좀 더 큰 피해를 줘도, 줘도 괜찮을 텐데 사실, 예.
자, 더 잡아야 돼요. 아.
야, 자, command center고요.
자, 이러면서 command 올리네요.
네, command center 올리고 센터 쪽에 자리 잡아놓고 그 다음에 이제 팩토리가 어느 정도 확보가 되면 one dropship 찍으면서 dropship에다가 아, 사벌처 태워서 어디든 지금 견제하려고 할 겁니다.
네, 근데 지상군이 생각보다 되게 안 나오네요. 아,
네.
예, 아, 투사.
역starport! 예. 그러니까 예, 확실히 지상군의 그 모습이 좀 적다 했었더니 어, 이제 역starport로
레이스 뽑아내고 있습니다.
네.
예, 공중을 확 잡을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게 김재현 선수한테 정확히 먹혀들 가능성도 되게 높아 보여요.
음.
그렇죠.
예.
적절하게 이용하는 거거든요, 역으로 지금.
예.
예, 그리고 병력을 계속 숨기고 있고 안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신의 병력 양을 보여주고 병력 종류를 보여주면은 상대가 그 병력 양만 보더라도 아, 체크를 하거든요. 어느 정도 이제 병력의 지상 병력이 자신보다 많아야 되는데 어 이상하게 적거나 에, 골리앗 숫자가 많지 않네 이러면은 레이스로서의 전환, 아, starport로서의 전환 이런 것들도 지금 상황, 생각할 수 있는 상황인데 적절하게 지금은
예. 아, 왔어요.
아.
기습입니다. 이거는 되게 병력을 숨기고 나타난 거예요 지금.
야, 이거 정말. 네, 정말 큰일 났네요. 이제 골리앗 비율도 없고 사실, 예, 지금 뭐 two starport이기 때문에 one star로 레이스 따라가기도 어려운데 탱크
예.
예.
잡아먹히면 큰일 나요.
네, 발키리 찍거나 골리앗 찍어야죠. 어, 탱크 딸려 들어갔어요!
아, 김재현.
김재현!
야, 오늘 침착하게 잘해줬는데,
야.
네.
아, 역시 구성훈이에요.
리페어 해가면서 버티고 골리앗 둘 나올 때까지 리페어하면서 버티고, 그 다음에 이제 상대가 레이스를, 레이스가, 어, 레이스가 계속 이제 나타난다 싶으면 발키리 찍어서, 어, 급히 진화하는 수밖에는 없을 것 같습니다.
아, 네 개 나왔어요, 지금.
네, 아, 근데 레, 네, 내기, 내기까지 와가지고 탱크 일 점 사 혹은 뭐 치료하는 에스씨브이 강제 어택 해줘도 되고요.
와.
어, 골리앗 나온 건 괜찮은데 저 탱크 자리 너무 좋은데요, 구성훈 선수 위에.
예.
네, 구성훈 선수는, 구성훈 선수는 멀티 타이밍이고요.
적절해요.
레이스 두 개가 동시에 나타났기 때문에, 에, 지금은 그 발키리 찍는 게 더 낫습니다.
네.
아, 탱크 네 개나 더 오고 있습니다, 지금.
그리고 지금은 완벽하게 사실 조여버려도, 예, 여유가 있을 만한 구성훈 선수이기 때문에, 예, 멀티도 가져가면서 자리도 잡고, 그리고 시야 확보도 되기 때문에 언덕 탱크도 사실 허용하지, 허용하기, 어, 쉽지 않고요.
아.
네.
그렇죠.
예.
이거는 밀리는 분위기예요. 샤이니 김재현.
아, 예. 에스씨브이 적절하게는 잘 나왔습니다. 이거 안 나왔으면 못 막는 상황이니까.
네. 야, 그리고 레이스와 뭐 골리앗까지 소수 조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아, 지지.
예. 아. 취재. 야, 삼 대 일 역시나 구성훈입니다.
네, 구성훈 선수가 뭐 일단은 two starport가 주요하게 먹혔습니다.
네. 자, 그만큼, 어, 상대방의 지금 이 타이밍에 허점이 될 만한 요소들을 구성훈 선수가 잘 노렸다고 볼 수 있겠고, 어, 어쨌든 김재현 선수는 뭐 이번 경기에서 패배하긴 했지만 스베누 팀의 에이스로서의 역할은 뭐 전부 다 했다고 생각이 됩니다.
예. 채 잘했죠.
그렇죠.
삼 킬인데요.
네.
네, 삼 킬 했으면은 잘한 건데, 어, 이후에 이제 구성훈 선수가 살아남았기 때문에 저그 카드를 쓰기도, 저그전을 진짜 잘하잖아요, 구성훈 선수가. 저그 카드 쓰기도 그렇고 아마 프로토스가 나오지 않을까, 아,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맞습니다. 프로토스 김종환 선수 나갑니다.
네.
예, 김종환 선수가 어, 지금 뭐 최근에 굉장히 분위기 좋은 어, 연습을 또 보여주고 있고, 예, 프로토스입니다. 김종환.
네.
네, 뭐 그 경기를 제가 본, 음, 기억이 없어서 뭔가 이 선수에 대한, 어, 이야기는 좀 하기 어렵겠지만,
네. <laughs>
그렇죠.
예, 어쨌든 아마추어 팀의 또 색깔이라든지 매력이 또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뭔가, 어, 상대하는 구성훈 선수마저도 김종환의 스타일을 모릅니다.
아, 그렇죠.
예, 그게 김종환이 가질 수 있는 가장 큰 메리트고 무기고,
네.
그렇죠.
예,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죠.
김종환 선수가 최근에 그 김태균 선수가 커세어, 예, 커세어 드라군 악한 플레이를 했었죠. 예, 그게 바로 그 김종환 선수의 빌드에서 나온 겁니다.
네.
어,
아, 예.
네, 그 선수예요.
사실 그 예전에 뭐 게임단 생활을 할 때도 이 새로운 빌드 오더는 아마추어 선수의 머릿속에서 많이 탄생을 하거든요.
그렇죠.
예.
예, 아이디어는 아마추어가 내고 완성은 프로가 시키죠.
아, 맞아요.
그러니까요.
네.
그게 사실 그 아마추어 선수 입장에서는 억울한 부분들도 되게 많았을 텐데, 김종환 선수는 자신이 바로바로 플레이할
음.